암울하다고 표현하는 취업시장에 있어 삽수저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요즘 연령과 학벌 그리고 성별로 인한 기준에 있어 이전보다 더 공정한 취업 환경이 요구되는 가운데 지인 찬스라는 치트키에 대한 법적 제재가 부재해 현실을 더 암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일명 삽수저란 산업 현장에 있어 부모의 인맥이나 사회적 지위를 통해 상대적으로 일반 지원자보다 쉽게 취업에 성공하는 이들을 말합니다. 다른 말로는 꽃길을 걷는 수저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즉 부모님이 인맥 네트워크를 잘 형성해 놓아 사업이나 일을 보고 배우기만 해도 취업에 지장이 없는 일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구조는 누군가에게 있어 상대적 박탈감을 안겨주어 불평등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을 사회는 부당 취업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취업 사기로 인한 제재는 일반적으로 재산상 이득의 취득이라는 요건이 갖추어져야 합니다. 즉 임금체불이나 사기 및 취업 알선의 행위에 관한 제재가 있을 뿐입니다. 또한 정치인도 이를 진지하게 바라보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다. 일례로 지난 정권에서는 대통령 지인의 자제가 대통령실에서 구급 행정요원을, 현 정부 역시 대통령 부인의 지인이 대통령실에서 선임 행정관으로 임명된 것으로 알려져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변호사나 검사 출신 대통령도 부정취업에 대한 인식이 부족하기 때문인지는 몰라도 일반 사기업의 상황은 더 엉망입니다. 지원서 제출이나 면접 등의 절차를 거치지 않은 일명 프리패스 직원이 당당히 뒷배가 있다고 밝히거나 안방 드나들듯 사업장에 방문해 다른 직원이 제출한 입사 서류를 찾아 가스라이팅을 시도하는 대표의 자제, 그리고 지인 채용을 위해 투명해 보이도록 채용 공고에 일정을 미리 조율하는 등의 일들은 직접 제가 목격한 사실입니다. 또한 제가 목격하지 않았더라도 이직을 준비하는 누군가에게 접근해 본인이 원하는 재직기간을 표시해 재직증명서에 회사 도장을 찍어 발급해주고 추후 확인 전화가 올 시 원하는 대로 답변해줄 테니 얼마 정도를 입금하라는 제안 역시 있었을 것이라 봅니다. 그리고 꼬수저인 누군가는 이러한 제한 없이 대표가 알아서 서류를 만들어주겠죠. 이러한 경우 부모 자신이 만든 서류가 곧 원본이니 위조를 증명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고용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다른 지원자를 채용하는 것보단 본인 자식이나 지인을 채용하는 것이 리스크가 적다는 시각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편협한 인식으로 각종 편법이 발생하더라도 이를 제한하거나 조치하는 방안을 찾아볼 수 없어 결국 취업시장을 공정하지 않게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머리뉴스였습니다.